친구들 안녕하세요. 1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예수님을 소개해요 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큐티할 준비 됐나요? 자, 어린이 복 있는 사람 예수님을 소개해요. 오늘 기도 큐티에 한번 빠져볼까요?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특별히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 28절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소개해요입니다. 우리 친구들 큐티를 할 때는 항상 오늘 우리 친구들이 묵상할 큐티 제목을 꼭 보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큐티하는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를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구나. 우리 친구들 벌써 알아차렸나요? 자, 그러면 19절부터 28절까지 목사님하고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누가 나오는지 먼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과 또 대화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자, 오늘 성경에는 어떤 사람들이 나올까요? 먼저 19절을 보니까 유대인들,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들 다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그래서 오늘 세례 요한에게 보냅니다. 자, 19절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하는 일에 수종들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유다 사람들이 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누구에게 보냈냐면 세례 요한에게 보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보내어서 물어요. 뭘 묻느냐면, 자, 우리 친구들, 그들이 궁금해하는 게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메시아가 그들을 구원할 구원자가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다윗 왕 때부터 그들 조상들에게 약속하셨던 메시아를 기다렸는데요. 그들이 볼 때 광야에서 세례를 베풀고 이적을 베푸는 세례 요한은 마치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능력 있는 아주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사장들을 보내고 레위인들을 보내서 과연 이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인지 아니면 사이비 이단이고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는 협잡꾼인지 보고 오시오, 사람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20절부터 그들과의 대화가 나옵니다. 20절을 보니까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자, 세례 요한은 사람들 앞에 혹시나 내가 하는 말이 불리할까? 사람들이 내가 한 말로 책 잡을까? 사람들이 두려워서 말을 숨기기도 하고 아끼기도 하고 또 없는 말을 지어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해야 할 말, 여기 보세요. 드러내어 말하고, 네, 숨기지 않았어요. 마땅히 해야 할 말을 드러내어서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했을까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는 메시아가 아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 예수가 아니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21절에 사람들이 뭐라 할까요? 그러면 넌 누구냐? 엘리야 같은 선지자냐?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또 뭐라고 하죠? 나는 아니라. 나는 아니라.
또 묻습니다. 그러면 네가 선지자냐? 그랬더니 대답하되 아니라, 나는 아니라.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 네가 그리스도냐? 네가 엘리야냐? 네가 선지자냐? 여러분, 이건 대단한 거예요. 그만큼 세례 요한이 능력 있고 또 자기가 사실 맞다, 나 엘리야와 같은 능력이 있는 주의 사자다, 나는 선지자다, 이렇게 말하면 하루아침에 와, 세례 요한 대단한 사람이야, 선지자야, 사람들한테 인기를 누릴 수 있는, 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추종하고 따라다니는 그런 인기인이 될 수 있었는데, 세례 요한은 하나님 앞에서 조금도 거짓되이 말하지 않았어요. 나는 선지자도 아니요, 나는 엘리야 같은 사람도 아니요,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라, 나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23절을 보십시오. 나는 선지자 이사야가 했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일 뿐입니다. 맞습니다. 여기 주의 길은 어떤 주를 말할까요? 예수님을 말합니다. 세례 요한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곧 주께서 오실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죄 사함을 받는 이 회개의 사함으로 표하는 이 요단강 세례를 받으라. 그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거든요. 세례 요한은 한마디로 예수님 오실 길을 준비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광야 사막에서 회개할 것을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라, 이 메시지를 전하는 소리였습니다. 자, 이것을 본다면 세례 요한이 얼마나 사람들의 인기나 사람들의 어떤 관심을 욕심내기보다는 온전히 하나님의 일에만 자기 사명, 또 자기가 해야 할 충성, 자기의 어떤 본분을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충성되게 일했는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25절을 봅니다. 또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들이 묻습니다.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닌데 어찌 네가 세례를 베푸냐 했더니 요한이 말하죠. 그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 뿐이다. 하지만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다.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뒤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분은 내가 그분의 그 신발끈을 정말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만큼 그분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면서 지극히 하나님을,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낮은 종의 모습을 보이는 세례 요한의 이 겸손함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서 물었습니다. 왜 물었냐면 세례 요한의 능력이 워낙 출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인가? 아니면 구약에 나오는 엘리야와 같은 능력 있는 선지자인가? 아니면 그것도 아니면 어떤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뭐라고 대답하죠? 나는 엘리야도 아니요, 선지자도 아니요, 그리스도도 아니라. 그럼 너는 누구냐? 했더니 세례 요한이 말하죠. 나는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그저 광야에서 회개하라, 예수님이 오신다, 죄를 회개받고 회개하고 용서를 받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받아라, 이 복음을 전하는 그저 소리일 뿐이다. 그래서 자신을 지극히 낮추었던 세례 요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한마디로 자신의 평생의 삶을 누구를 소개하는데 바쳤을까요? 맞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온전히 나타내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자신의 생애를 다 사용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우리의 삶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림에서 오늘 바른 내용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그림터는 우리 친구들이 조금 전에 읽었던 성경의 내용을 그림을 통해서 한 번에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자, 그림을 보니까 비슷한 그림이 위에 아래 두 그림이 있는데요. 자, 여기 있는 털옷을 입은 사람은 아무리 봐도 세례 요한 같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 뒤에 서 있는 물에 머리가 젖어 있는 사람은 아마 세례를 받는 사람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세 사람은 세례 요한에게 질문하러 온 사람들, 오늘 성경에 제사장들, 레위인들, 바리새인들입니다. 자, 그들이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인가요? 엘리야인가요? 선지자인가요? 그리스도이신가요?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했죠? 자, 오늘 성경에 읽은 대로 세례 요한이 말했던 정확한 답, 정확한 말은, 자, 위에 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나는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사람입니다. 자, 밑에 그림은요. 나는 위대한 선지자예요. 내가 하는 일들을 잘 보세요.
자, 어떻게 보니까 이 밑에 있는 그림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기보다는 누구를 드러내는 것 같죠? 맞아요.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이 밑에 그림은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읽은 성경 내용과는 정다른 내용인 것 같아요. 그러면 세례 요한의 올바른 모습은 뭘까요? 맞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소개했던 사람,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던 사람, 이 위의 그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세례 요한에게 엘리야 또는 선지자가 아니냐고 물었지요. 사람들의 물음에 엘리야는 자신을 뭐라고 누구라고 대답했습니까? 우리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봅시다. 자, 빈칸에 알맞은 말들은 오늘 본문 23절을 찾아보면 그 힌트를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세례 요한은 뭐라고 말했죠? 나는 누구의 길을? 맞습니다. 주의 길을, 예수님이 오실 길을 곧게 하라고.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아 어디서? 광야. 맞습니다. 광야는 사막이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는 광야 사막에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누구든지 죄 사함을 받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라, 이 천국 복음을 외쳤던 소리가 바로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자, 세례 요한은 자기가 무엇 무엇을 소개하는 사람이라고 했죠. 우리 친구들 동그라미 3개만 봐도 정답이 뭔지 금방 간파했을 것 같은데, 자, 이 동그라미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암호표를 보고 암호를 풀어볼까요? 먼저 E, 그 다음에 영어 C입니다. E, 여기 보니까 동그라미네요. 동그라미를 먼저 쓰고 C, 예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과 샵, 3은 시옷, 샵은 우, 예수. 그 다음에 B, B, A, B, A, 골뱅이, 골뱅이는 미음. 정답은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소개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우리 말씀 나눈 것을 우리 생활 속에 한번 실천해 보도록 합시다. 말씀 행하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을 소개해야 해요. 나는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예수님을 다른 친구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소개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꼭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할지 쓰고 한번 실천해 보세요. 다양한 방법이 있겠죠? 편지를 쓴다든지 또 문자를 보낸다든지 아니면 직접 성경에 관한 들은 이야기들을 생생하게 전달한다든지 여러 방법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할지 한번 써보세요. 목사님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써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참고해 보세요. 나는 제일 먼저 예수님을 모르는 우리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회에서 목사님과 선생님들에게서 들었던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야기 꼭 사랑하는 가족, 부모님에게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친구들과 학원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꼭 들려주겠습니다. 목사님이 생각한 내용인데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의 방법대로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소개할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보고 말씀 행하기 실천사항들을 한번 적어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친구들, 이번 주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빈칸을 채워가며 말씀을 함께 암송해 볼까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우리 목사님이 노란색으로 표시해둔 글만 같이 잘 큰 소리를 내어서 읽어봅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습니다. 자, 이제 큐티 마무리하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항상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부터 학교 친구들, 또 늘 만나는 우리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 죄짓지 않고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하는 하루가 가장 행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은혜 풍성한 시간 되기를 바래요. 다음 주 화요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